교내 와이파이 문제로 포스텍 구성원들이 불편함을 겪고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기말고사가 다가오는 만큼 공부를 하러 도서관에 가는 학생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최근 도서관을 비롯한 교내 시설들에서 와이파이가 잘 되지 않는다는 문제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교내 와이파이는 대학 내 주요 IT 서비스 관리 계정인 해모스를 통해서 접속할 수 있으며 교내 구성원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현재 교내 구성원은 포스텍과 에듀롬 두 개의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 있지만 특정 위치에서 교내 와이파이가 잘 연결되지 않는 문제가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교내 학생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 다음과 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교내 와이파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라는 질문에는 매우 잘 된다가 2.9%로 아주 적은 수치를 보였습니다. 교내 와이파이가 잘 되지 않는 장소로는 다음과 같이 나왔습니다. 와이파이가 잘 연결되지 않는다는 박태준 학술정보관, 무은재 기념관, 학생회관에서 교내 와이파이에 대한 학생들의 생각을 들어보았습니다.
네, 굉장히 많습니다. 장소가 한두 군데가 아닌 것 같은데 일단 공부를 청암에서 많이 하다 보니까 청암에서의 경험이 굉장히 많고 특히 무은재에 관해서 수업을 많이 듣는데 무은재에서도 수업 듣는 중간중간에 와이파이가 필요한 경우가 많은데 중간에 계속 그 승인 요청 메시지가 뜬다던가 그런 식으로 끊긴 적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사람이 많은 곳에서 연결이 안 될 때가 많은데 도서관에 사람들이 많이 몰릴 때나 강의실에서도 사람이 많은 강의실에서는 연결이 잘 안 된다고 느꼈습니다.
GS에서 모바일 상품권으로 결제를 하려고 했는데 와이파이가 안 돼서 모바일 상품권 결제를 못 한다고 이야기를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학생들의 의견을 들은 후 문제가 있다는 세 장소의 인터넷 세기를 직접 측정해본 결과 학생회관은 인터넷 연결이 원활하였지만 나머지 두 장소는 인터넷 연결이 약했습니다. 심지어 박태준 학술정보관 안에서도 아트리움과 서가열람 공간의 와이파이 세기가 차이나는 등 교내의 불균일한 인터넷 환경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대학 무선 인터넷 전체에 장애가 생겨 복구된 사례도 있었는데요. 교내 무선랜을 관리하는 정보기술팀으로부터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저는 포항공대 정보기술팀에서 네트워크를 담당하고 있는 이상욱입니다. 인터넷이 끊기는 이슈의 원인 자체가 무선의 경우에는 유선과 달리 다양합니다. 실제로 사용자 단말 기기의 이슈도 있고, 실제로 무선 AP가 설치되지 않은 곳에서 연결을 시도해서 끊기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무선 AP 간의 로밍, 그리고 무선 AP 간의 위치, 다양한 환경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이제 장애 신고나 메일 또는 유선으로 좀 연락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을 최대한 지원하고 원인을 해결하고 노력하고 있고요. 저희가 2022년에 무선랜 망분리를 좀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유선망에 붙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슈 상황이 있고, 또한 무선랜 인프라 자체가 2018년도에 저희가 개비를 했는데 지금 한 6년, 7년 정도 지난 시기여서 노후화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한 향후 1, 2년 안에 교체를 할 예정인데 부분들이 나아지지 않을까 좀 생각하고 있고요. 또한 부탁드리는 점은 원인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상황이나 이런 걸 자세히 설명해서 좀 접수를 해주시면 제가 원인도 파악하고 무엇이 안 되는지 명확하게 알 수 있는데, 그런 부분 없이 이제 단순히 인터넷이 안 된다 라고만 얘기하시면 저희가 해결해 드릴 수가 없어요. 그렇게 저희한테 알려주시면 최대한 원인을 파악하고 해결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도서관에서 무선랜을 잘 쓸 수 있는 방법은, 무선 AP가 보시면 천정이나 벽체에 한 요만한 네모난 하얀색 케이스로 벽체나 천장에 부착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가장 가까이서 무선 인터넷을 쓰시는 게 속도가 제일 잘 나옵니다. 원형 데스크나 또는 5층 집중학습 공간 쪽에나 3, 4층에 있는 집중학습 공간에는 무선 AP가 설치는 되어 있으나 밀집도가 높기 때문에 그 사용자 수만큼 한 AP에서 대역폭을 나눠 쓰게 되거든요. 많은 사용자가 붙을수록 속도가 그만큼 안 나오게 됩니다. 사용자가 많이 밀집해 있는 공간보다는 사용자가 좀 없는 공간으로 이동해서 쓰시는 게 가장 좋고요. 두 번째로는 무선 AP에 가까운 쪽으로 가시는 게 좋고요. 네.
학교 측은 학생들이 교내 와이파이에 대해 밀집된 지역을 피하고 명확한 원인을 제시해주기를 바랬습니다. 정보기술팀의 해결책이 잘 반영되어 교내 와이파이 문제가 빠른 시일 내에 해결되기를 바랍니다.